네, 너무 선배님 연기가 궁금했고 실제로 보고 싶었고, 네, 사실 이제 부부 연기라는 거는 진짜 친밀해 보여야 되잖아요.
어. 네.
이것을 어, 이렇게 뭔가 아주 자연스러운 친밀함을 연기하는 게 사실 더 힘들 수도 있어요. 뭐 그 전부터 친분이 있어서 그래서 더 그런지 몰라도 그냥 너무 편하게, 그리고 원체 재밌고 그냥 유머가 항상 장착되어 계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그냥 너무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현장에서 어, 같이 할 수 있었고, 맞추지 않았거든요. 사실 막 리허설을 서로 해서 너 이렇게 할 거야, 난 이렇게 할 거야, 이게 없었어요, 저희가. 근데 정말 기가 막히게도 호흡이 너무 잘 맞는다는 느낌을 드, 받으면서 나중에 어, 정말 많은 씬에서 같이 붙는 연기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
사실 예진 씨가 저의 와이프랑도 또 오래전부터 친구고 또 우리 부부끼리도 같이 식사하고 골프도 치고 이런 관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 이렇게 처음 하는 것 같은 기분이 안 들었어요. 그래서 처음 촬영하면서부터도 이- 그런 어색함들이라든가 뭔가 이렇게 호흡을 막 맞춰가야 된다든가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하다든가 이런 것들이 좀 생략이 될 수 있었던, 어, 그래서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었던 케이스였어요.